But what of the other horsemen, fearless enforcers of the Council's will? What of Fury?
오래전 천사와 악마의 저주로부터 태어난 네피림이라는 종족이 있었습니다.
To know those names, you must first know another.
이들은 수많은 왕국을 그들의 창칼 아래 잿더미로 만들었으나 그들 중 네 명은 그러한 학살의 회의를 느꼈고 동족들의 행위가 균형의 위험이 될 것이라 생각해서 그 넷은 잿빛 평의에 복종하기로 맹세해 그 대가로 엄청난 힘을 얻어 묵시록의 사기사가 되었습니다.
Nephilim, cursed union of angel and demon. The Nephilim took countless realms of the soul and burned them to ash. Four amongst them grew weary of the slaughter and feared their conquest would imperil the balance. And so a truce was made. The four would serve the Council in exchange for unimaginable power. Thus were the dreaded horsemen, and the riders' first task was to purge their own brethren from creation, to annihilate the Nephilim and destroy their souls.
네피림은 세 번째 왕국으로 정해진 인간의 에덴을 차지하려 했으나 결국 자신들의 동족 네 명의 묵시록의 기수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It matters not.
Let us
Your purpose lies elsewhere. Lucifer, Lord of all hell, yet plots humanity's downfall.
에덴의 전쟁 이후 잿빛 평의회는 지옥 전역의 상급 악마에게 힘을 부여해 세상의 균형을 무너뜨리려는 악마의 왕 루시퍼의 음모를 알게 되고,
Weak though they may seem, these fledgling creatures are integral to the balance. We believe the demon Samael, Lord of Blackstone Keep, conspires with Lucifer.
우선 블랙스톤 성채의 군주 사마엘이 루시퍼와 공모한 정황이 밝혀져 지옥의 심연에서 사마엘을 찾아내서 공모의 전말을 밝히기 위해 워와 스트라이프를 함께 보내게 됩니다.
Seek out Samael. Unravel this plot. Serve the balance. Show them the price of defying the Council.
오늘의 해외 리뷰는 에어십 신디케이트의 hack and slash 방식의 액션 알피지 게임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입니다. 배틀 체이서스 나이트워를 개발했던 에어십 신디케이트는 다크사이더스 제작진이 이천십오 년에 새롭게 설립한 개발사입니다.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는 시리즈의 이전 시간대를 다루는 스핀오프 작품으로 묵시록의 사기사 중 하나인 쌍권총을 사용하는 기수 스트라이프와 기존 다크사이더스 주인공인 워가 함께 등장하게 됩니다. 기존 삼 인칭 shoulder view 방식에서 top-down quarter view 방식으로 변경되었으며 시리즈 최초로 온라인 및 로컬 이 인 협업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게 되었고, 또한 Steam에서는 Remote Play Together를 지원해 한 개의 게임으로 두 명이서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Looks like the battle's been going on for a while.
먼저 해외 리뷰에서 평가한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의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보겠습니다.
Walls still hold. Samael's forces will control there. We can use defenses elsewhere. Wait, wait. Are you suggesting we sneak in? Good call. But that doesn't sound like you.
게임의 장점으로 재미있고 부드럽게 진행되는 전투와 대단히 도전적인 보스 전투를 즐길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오와 스트라이프 간 탁월한 차이점이 있는 점과 아름다운 배경과 음악을 들었습니다.
It's strategic. Right.
또한 만족스러운 캐릭터 업그레이드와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과 솔로나 co-op 모두 똑같이 즐길 수 있는 캠페인을 장점으로 들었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놀랍도록 긴 이야기와 손쉬운 이전 레벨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 독특한 오와 스트라이프, 그리고 혼돈 속에서 큰 휴식이 되는 퍼즐 요소를 들었습니다. 게임의 단점으로는 가끔 움직일 수 없거나 갇히는 문제점과 적들이 빨리 반복되어 사용되는 점을 들었으며, 또한 조금 도움이 되지 못하는 맵과 기대보다 놀랍지 못한 시나리오, 그리고 어색한 platforming 요소를 단점으로 들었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오보다 재미가 떨어진 스트라이프와 가끔 끔찍한 에이아이, 많은 비주얼 결함을 들었습니다. 그럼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의 해외 리뷰 평가와 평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God is a Geek을 살펴보면 제네시스를 시리즈의 복귀라고 부르는 것은 다크사이더스 쓰리에게 다소 불공평한 일이다. 퓨리의 모험은 멋진 순간들을 보냈고 프랜차이즈에서 자리를 잡은 것 이상의 것이었지만 제네시스는 많은 면에서 더 높은 수준에 있는 것처럼 느낀다. 멋진 비주얼에서부터 부드럽고 열광적인 전투와 탐험을 하고 싶게 만드는 환경에 이르기까지 여기에서 보여주는 품질은 매우 인상적이다. 약간의 사소한 문제와 몇 가지 안 좋은 디자인 선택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는 여전히 환상적인 비디오 게임이고 심지어 지금까지 다크사이더 시리즈 중 최고의 게임일 수도 있다. God is a Geek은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주었습니다.
게임 스페이스를 보면 나는 이 게임의 스토리를 별로 언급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솔직히 거기에 대해 쓸 것이 별로 없기 때문이다. 스트라이프와 워가 함께 모험을 떠나야 하는 이유는 변명에 가깝지만 이 시리즈를 이전에 플레이해봤다면 몇몇 장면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 외에는 이 게임이 아주 훌륭하다고 말해야 한다. 제네시스는 삼 인칭 top-down view 방식으로 완벽하게 전환했고 나는 게임 플레이 자체에 대한 아무런 불만도 없다. 추가 핵심 시스템과 무수한 업그레이드는 지루함이 사라지지 않도록 보장하며 지난 시리즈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게임을 시도해 볼 것을 강력히 추천한다. 게임스페이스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칠 점을 주었습니다. 테크랩터를 살펴보면 내가 제네시스에 무엇을 기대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진정으로 높은 품질과 재미는 아니었다. 하지만 나는 제네시스를 나중에 다시 플레이할 것 같다. 이 시리즈를 삼 인칭 top-down 액션 게임의 세계로 가져가는 것은 위험처럼 느껴졌지만 좋은 성과를 거두었고 이어 나올 시리즈에 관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작품이었다. 스트라이프 솔로 출시가 그만큼 재미있기를 기대한다. 스트라이프는 자신의 데뷔전에서 워에게 밀려 두 번째 주자가 될지도 모르지만 제네시스는 기존 팬들과 새로운 유저들이 즐겨하는 놀랍도록 재미있고 긴 top-down 방식의 co-op 액션 게임이다. 테크랩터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을 주었습니다. 십이월 팔일 기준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는 사십오 개 해외 리뷰에서 칠십칠 퍼센트 추천을 받았으며 메타크리틱 칠십칠 점, 오픈크리틱 칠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십이월 오일 피씨로 정식 발매했으며 정식 발매 가격은 삼만 오천사백 원입니다.